체인소맨 레제편을 보고 왔습니다. 1기를 저번 주에 보자마자 사실 레제편 보고 싶어서 1기를 본 거죠. <laughs> 솔직히 노래가 너무 좋아. 어? 요네즈 켄시가 사기야. 그 노래 하나 때문에 레제편 보고 싶어졌고 그래서 1기를 보고 레제를 보고 왔습니다. 이게 다시 지금 역주행 같은 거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박스오피스 1위를 한 번도 안 하다가 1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흥행 역주행 중이죠. 183만 명, 이게 진짜 높은 거거든요. 이게 귀멸의 칼날이 진짜 어마어마한 거고, 귀멸의 칼날은 진짜 대박인 거고, <clears throat> 체인소맨도 뭐 200만 무리 없이 찍겠죠. 지금 그래서 간단히 뭐 리뷰 같은 거 하자면 재밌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나는 솔직히 예상도 못했음. 그냥 다들 재밌다길래 그냥 재밌겠거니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근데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 뭐라 해야 되지? 연출로 예술을 만들어놨던데? 그냥 흔한 상업 영화가 아니라 뭐 하나하나 할 때도, 예를 들면 이제 구도를 잡을 때도 그냥 인물 딱 보여주는 게 아니라 거울로 비쳐 보인다던가 창문에 기대서 이렇게 이질적으로 보이려고. 왜냐면은 잠깐만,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laughs> 혹시나 체인소맨 레제편 개봉한 지 뭐 그래도 한 2, 3주 정도 되긴 했지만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아무튼 컷 구도 얘기 다시 돌아가면은 컷 구도 그 잡는 거 자체가 되게 이질적으로 잡는다 해야 될까요? 왜냐면 이질적인 상황에 이질적인 캐릭터들이잖아요. 좀 덴지 자체가 정상적이진 않잖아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그 덴지를 정상적이지 않게 표현하면서 거기다가 레제의 정체가 이제 좀 숨겨져 있다 보니까 레제를 표현함에 있어서 되게 비정상적인 컷이랑 구도를 많이 쓰더라고요. 레제가 진짜 매력적이에요 보여주려고 그냥 모든 걸 다 쏟아붓습니다. 이게 조명부터 컷 구도부터 그 프레임부터 그냥 다른 애니메이션에서 떼온 사람 마냥 그냥 뭔가 프레임을 엄청 자연스럽게 가져와요. 그게 단적인 예시로 뭐냐면 레제 머리가 이렇게 앞머리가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 머리의 프레임을 되게 신경 써요. 그래서 레제가 보면은 항상 머리를 만지고 있거나 잘 안 움직일 때가 없습니다. 보통 사소한 잔 움직임을 되게 많이 넣는다 해야 되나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이제 덴지가 주인공이니까 덴지 입장에서 덴지 시선에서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레제의 그 사소한 행동까지 다 보인다는 거 아니야. 이게 말이 안 됩니다. <laughs> 그럼 레제를 무조건 매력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 너무 잘 만들어놨어. 레제가 그냥 이래도 유혹 안 당해? <laughs> 이래도 안 넘어와?
거의 협박 느낌입니다. 진짜. 저는 좀 어떨 때 좀 깜짝 놀랐냐면 그 축제에서 그 정상으로 올라가잖아요. 정상 올라가자마자 자기 머리를 쓰다듬고 손부채질까지 해요. 아니 저 정도 디테일까지 한다고? <laughs> 그런 모션적인 디테일들 있잖아요. 되게 사실적인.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머리를 만지고 뭐 하고 손부채질하고 뭐 자꾸 웃고 뭔가 살짝의 제스처 취하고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는다? 레제가 이만큼 덴지에게 매력적인 캐릭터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진짜 겁나 노력을 합니다. 뭐 수영장 씬은 말할 필요가 없죠. 수영장 씬은 뭐 거의 뭐 예술 영화로 뽑아냈고 힘을 줬다는 게 느껴지죠. 그래서 레제가 되게 신비롭고 매력적인 사람인 걸 초반에 깔고 들어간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게 되게 효과적이었다. 거기다가 솔직히 오프닝 때 요네즈 켄시 노래 때 이미 빠짐. 이미 이 애니에 빠져 있는데 이제 계속 분위기를 잡아가니까 너무 좋아요. 오프닝 연출도 잘했고 몽타주 컷이라 하죠. 그 몽타주 컷들도 너무 잘 잡아가지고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죠. 그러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마키마는 여전히 무섭습니다. 그냥 무서움. 저는 극장에 데려간 것 자체가 마키마가 좀 덴지를 시험하고 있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극장에서 일부러 다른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무언가를 계속 보여주면서 좀 덴지의 감정이 어느 정도, 덴지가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사회화가 되고 있잖아요. 원래 사회성이라고는 아예 없는 애가 지금 사회화가 되고 있거든요. 인간다워진다 해야 되나? 감정을 알게 된다 해야 되나? 일부에서도 이제 히메노 선배가 죽었을 때 그런 감정에 대해서 자기가 고민하게 되고 내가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좀 덴지가 조금 더 사회화가 되면서 인간성이란 걸 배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마키마가 뭔가 자기가 키우는 개가 인간성을 찾게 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뭔가 그거를 시험하려고 이런 영화들을 보여주려고 데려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웃긴 영화도 슬픈 영화도 막 그런 걸 계속해서 보면서 덴지가 남들과 다 같은 감정을 갖고 있나라는 거 좀 확인하는 느낌인 거죠. 그래서 더 무서웠어. 그냥 무서웠어. 그냥 초반 내내 마키마 나오는 내내 그냥 개 무서웠어. 마지막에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영화 보면서 울잖아요. 그런 우는 것조차도 뭔가 앉는 장면이잖아요. 뭣도 안 하고 그냥 앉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체인소맨이 일부에 마키마 만났을 때 안아줘 해가지고 바로 앉잖아요. 그런 것도 뭔가 좀 이상한 연결점이 있지 않나. 그 앉는 장면에서 시작한 둘의 연인이, 둘의 인연이 또 앉는 장면에서 둘이 공감하면서 운다는 거 자체가 좀 되게 뭔가 나중에 어떤 떡밥이 흐를지 모르겠지만 그 포옹이 주는 의미가 무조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생각했을 때도 무섭다. 그냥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방금 봤죠? 머리 흔들리는 거. 이거 봐. 그러다 보니까 레제의 등장이 좀 되게 매력 넘치는 순간이 되는 거죠. 마키마가 조금 제가 보기엔 좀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레제의 등장으로 흔들리는 것도 이해가 가고, 그리고 뭐 하고 하면서 이제 수영장, 학교 돌아다니면서 우정을 쌓는데, 와, 저는 그때 근데 학교 씬에서 그 살인마 와서 할 때 깜짝 놀람 진짜. <laughs> 그 옥상에서 그 장면 보고 진짜 깜짝 놀람 진짜로. <laughs> 충격적임. 그냥 그 연출 자체가. 그러니까 알곤 있었죠. 그냥 얘가 나쁜 애겠거니라는 숨겨진 정체가 있겠거니 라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 기괴함을 표현해내는, 솔직히 말해서 알고 있는데도 충격을 주는 게 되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 번개 뻥뻥뻥 하면서 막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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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오우씨. 그러니까 표현이 다르다. 뻔하게 이렇게 얘가 원래는 이랬다 이게 아니라 약간 무슨 변신 과정 마냥, <laughs> 파워레인저 변신 과정 마냥 착착착 하는 연출을 공포스럽게 표현을 한단 말이죠. 제 생각에 그 전에 학교 장면과 좀 맞물려서, 결말이랑 맞물려서 그 전에 장면과 맞물려서 학교 장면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수영장 씬도 그렇고 학교 장면도 그렇고, 이거는 결말 부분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축제 때 싸움이 시작되죠. 와, 액션씬 미쳤던데요? 아니 액션씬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일단 얘 뭐 폭탄의 악마예요? 미사일의 악마야? 어쨌든 폭탄의 악마 같은 애잖아요. 영화에 너무 어울릴 수밖에 없고 계속 펑펑 터지니까. 거기다가 연출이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얘가 어떻게 빨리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려고 컷으로 설명을 해요. 보통 애니는 아, 폭탄의 악마는 자기의 몸을 터트려서 이렇게 빨리 움직여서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 악마가 딱 움직일 때 다리 쪽을 싹 보여주면서 거기가 끓는 소리와 함께 그냥 발이 뻘개지면서 뻥 달리는 걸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설명을 보여준다. 이게 큰 것 같아요. 말하지 않다. 설명스러운 영화는 되게 좀 재미없고 지루한 게 많아요. 보여주는 걸로 모든 걸 다 대체하는 거죠. 그게 영화고요. 영화는 영상 매체니까. 그런 설명조차 없이 얘가 어떤 식으로 싸우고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를 다 보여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와, 말이 안 돼요. 그냥 막 싸우는데 와, 진짜. 근데 또 그냥 터지면 재미없잖아요. 그냥 터지는데 거기서 이제 슬로우 모션 걸고 아니면 빨리 빨리 움직이고 하는 그런 좀 뻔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진짜 폭발적인 연출을 보여주려고 색깔도, 폭발의 색깔도 계속 바꾸면서 좀 예술적으로 표현을 했더라고요. 근데 따지고 보면 액션의 내용 자체는 없어. 별거 없어요.
왜냐면 싸우는 게 아니야. 처맞기만 해. 제가 기억하기론 체인소맨이 <laughs> 그 악마를 때린 게 딱 한 번 있습니다. 그 맨 마지막 말고 딱 한 번 있는데 그 처맞는 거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포장할까에서 나온 결과물 같아요. 그냥 계속 맞기만 하는데 이 맞는 거를 좀 대등하게 맞는 것처럼 보일까 하는데 전혀 대등하지 않거든요. 그냥 개두들겨 맞기만 하거든요. 아무것도 못하고. 근데 그거를 조금 이제 이 빔이라는 이 상어 마인, 사실 레제보다 이 상어 마인이 그거 아님? 서브 주인공? <laughs> 얘가 진짜 적재적소에 웃기고 액션도 도와주고 구해주고 그냥 다 해줘요. 그냥 최고임. 최고야 최고. 말도 안 돼. 빔이 없으면 애초에 이 영화판은 성립되지가 않아. <laughs> 저는 가장 좋았던 액션씬 하면은 빌딩에서 싸울 때. 와, 빌딩에서 싸울 때는 색전환이나 슬로우나 약간 정지되는 그런 모든 거를 보여주면서 컷 전환은 또 빠르게 가져가고 얼마나 잘 쳐맞고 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되게 좋은 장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충격적이고 속도감도 있고 결국에는 이제 긴 호흡의 액션이라 조금씩 조금씩 떨어질 만도 한데 변주를 계속 주는 거죠. 그리고 악마 자체가 너무 영화에 어울려. 펑펑펑펑 하고 움직이는 거 무슨 날라오는 거 슈퍼맨 보는 줄 알았어. 맨 오브 스틸 보는 줄 알았어. 펑펑펑펑 하고 날라와가지고 막. 그리고 이 영화의 좋은 점이라 해야 될까요? 뭐 아직까지 이 레제편만 봐서는 그냥 죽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죽는 거를 연출로서 승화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그 대마 2부? 그런 사람들도 잠깐 나와서 반격해서 뭔가 있어 보이는데도 바로 아키 앞에서 보여주는 것 자체가 되게 충격적으로 연출을 쓰고 있는 거죠. 그냥 인물 하나를 걔네 어떻게 그냥 펑펑펑 해서 그냥 죽었다 하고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대응을 할 수 있는 애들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죽어서 결국에는 그거를 보여주기까지 하는 엄청난 악마구나 라는 걸 보여주는 걸 죽음을 허투루 쓰지 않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액션 너무 좋고 저 이거 폭력의 악마 그거 얘 중간에 등장할 때 너무 카메라 앵글 너무 멋있었어. 촤촤 들어오는데 와 진짜 멋있더라. <laughs> 엔젤이라는 캐릭터도 되게 좋았고 이제 결말 쪽 얘기를 해보면 천사의 악마나 레제나 같은 조금 같은 취급의 악마로서 이제 시골지와 도시지 얘기를 하면서 서로 시골지를 좀 얘기하는 장면을 보면은 거기다가 이제 레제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거를 뭐 솔직히 말해서 30분 회상 장면인데 간단하게 그냥 한두 문장으로 딱 끝낸 게 <laughs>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냉정하게 그거 이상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간단한 한두 문장으로 왜 레제가 덴지를 처음 만났을 때 안 죽였는지가 보이는 거죠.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건 이 꽃 하나 굴러온 스노우볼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처음에 만났을 때 안 죽이는 거는. 그러다 보니까 대화할 여지가 생겨버렸고 동질감을 느껴버렸죠. 레제가 덴지한테. 왜냐면은 레제도 그런 처지였는데 덴지는 그런 처지에서 지금 자기를 즐기고 있고 나름 즐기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레제가 덴지를 조금 동정하게 되고 동질감을 느끼게 되면서 못 죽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거 뭐 학교 장면에서 이미 다 말해가지고 너는 지금 생활이 이상하다. 결국에는 왜 레제가 덴지를 안 죽였는지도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영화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레제가 그 살인마 나오기 전에 화장실 가서 약간 붉은색 조명에 약간 고민하는 듯한 그게 보이잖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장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학교 장면이 되게 제일 중요하다. 처음 만났을 때 안 죽인 건 이제 이 꽃 하나 때문이지만 꽃 선물을 줌으로써 이제 약간 호기심을 일으켰는데 그리고 바로 찾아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재밌어지고 궁금해지다 보니까 계속 유예한 거죠. 결국에는 그 살인마가 안 찾아왔다면 조금 더 대화의 시간이 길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그 태풍과 함께 온 그 살인마 하나가 레제에게 뭔가를 깨우치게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 목적 그런 걸. 근데 뭐 꿈보다 해몽이지만 맨날 흰색 꽃은 뭐 순수다, 순수한 뭐다 했는데 뭐 저는 레제의 편이 그냥 진짜 말한 대로 순수한 소년과 소녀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흰색 꽃이 드러나고 마지막에 흰색 꽃이 다 져버리잖아요. 그걸 치워버리면서 이제 레제와의 그게 끝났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 저 꽃잎이 근데 보면은 중간중간 계속 떨어져요. 만나서 얘기할 때마다 약간 타이머, 지금 도화선에 불이 붙어서 타고 있는 것 마냥 타이머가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그 타이머가 흐르듯이 꽃잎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덴지와 레제의 관계를 보여주는 게 저 꽃이었고, 마지막에 피로 물든 하얀색 꽃이 피로 물든 색처럼 하얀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결말을 암시하는 거죠. 그래서 축제 때 그 혀 장면 있죠. 그 전에 이제 너무 축제 때 즐겁게 순수하게 그냥 진짜 축제를 즐기는데 서로만 바라보는 장면, 연출도 너무 좋죠. 주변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서로가 서로만 바라보고 서로에게 집중하면서 되게 깊은 교감을 나누는데, 그래서 그 애가 사과 사탕이 깨지는 장면 자체가 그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둘은 이제 순수한 소년과 소녀고, 그 어떻게 보면은 순수함의 상징인 어린아이가 먹는 사과 사탕이 깨지면서 조금 이제 시작하는 거죠. <laughs> 순수함이 깨지는 걸 상징하는 거죠. 간단하게 말하면. 그러면서 와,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진짜 그거 연출이 너무 좋아가지고 혀 깨무는 거 이런 것도 보면은 다 구도가 독특하다라고 말하는 건 얘네는 똑바로 서 있는데 이런 건 기울여져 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굳이 기울여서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이런 기울여진 상황 이런 걸 보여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나하나를 신경을 많이 썼다. 아까 말했던 구도가 그 이질적인 구도를 보여준다는 건 어쨌든 상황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잖아요. 혀짤 장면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자를 줄 몰랐어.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보고 싶습니다. 영화 내려가기 전에 한 번 더 보고 싶어요. OST나 사운드 효과 이런 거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 진짜. 엔젤 내 아내라고? 남자예요. <laughs> 가능의 악마 뭐야, 가능의 악마. <laughs> 이거 어떻게 15세냐라는 느낌이긴 한데 옛날부터 영진이 영화 쪽은 수위가 많이 너그러워요. 이게 그냥 단순 잔인하다에서 끝나면은 19세를 받았을 텐데 그게 그냥 그 잔인하면 충격적인 요소로 하나 쓸 뿐이고 그게 전부를 가져가진 않으니까 이렇게 15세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영화는 근데 좀 그런 식으로 좀 넓게 바라보는 그게 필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영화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게 이 잔인함이 정말 역겨움을 불러일으킨다면은 18세를 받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거는 하나의 그냥 소스일 뿐이고 플롯 안에서 그런 잔인함이 정말 역겨움을 주지 않고 다른 충격으로 다가오는 요소로만 쓰이고 메인 전체 영화가 그렇게 역겹지만 않다면 충분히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뭔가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는데 정리가 안 된 느낌이긴 한데 어쨌든 너무 재밌게 봤다는 거. 앞으로 제가 원래 영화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영화과 나와가지고 영화 공부한 사람이어서 그래서 앞으로는 가끔 가다가는 진짜 가끔 가다가 좀 여러분도 좋아하는 그런 영화들로 재밌는 거 추천하는 그런 이런 리뷰 같은 거 한번 깔짝깔짝만 하겠습니다. 실사 영화들은 웬만하면 안 하고 <laughs> 그냥 애니메이션으로만 할 것 같긴 해요. 어쩔 수가 없다. 저는 너무 좋게 봤거든요. 괜히 아는 척하는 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영화를 공부했던 입장이어서 영화 리뷰가 너무 어려워요. 공부를 했던 입장이니까 함부로 말을 못 하겠는 거죠. 그런 거 말고 체인소맨 같은 영화가 나오면은 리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